오늘은 어버이 주일로 어, 저희들이 어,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음, 어버이 주일. 여러분, 이 세상에는 부모 없이 태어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내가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게 아니에요. 내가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왜 태어났고, 왜 이 시점에 태어났고, 어디서 왔고 어떻게 태어난지 모르고 우리는 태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것은 전적인 부모의 영향력, 부모의 영향, 부모님을 통해서, 그것도 아버지 어머니를 통해서, 아버지 어머니가 한몸 되셔서 나라는 생명체를 잉태해서 세상에 나오게 된 것입니다. 제가 이제, 어, 결혼을 할 때 추억이 생각이 납니다. 결혼을 이제 하려고 남편네 집에 이제 처음 이제 가서 이제 부모님을 이제 선을 뵈러 이제 갔을, 갔을 때입니다. 이제 시어머니하고 시아버님이 앉아서 이제 묻는 거예요. 이제 이름이 뭐고, 뭐 아버님이 존함이 뭐고, 제가 장 누구누구입니다. 어디 장씨고, 또 이제 어느 파고, 막 어느 파 어디 장씨 막 묻는 거예요. 아, 어른들은 이제 그런 게 궁금한 것이죠. 그래서 육신의 혈통, 육신의 혈통. 즉 우리 부모가 나를 낳지만 우리 부모를 낳은 것은 그 할아버지 할머니가 낳은 거예요. 그 할아버지 할머니 또 누구예요? 그 위에 할아버지 할머니가 낳은 거예요. 그러니까 할머니 할아버지 중 한 분만 안 계셔도 나라는 존재는 태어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를 계속 따라 올라가면 누구를 만나요? 아까 말씀하신 어? 그 조상, 조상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사람들과의 첫 만남도, 아, 나는 누구누구 아무개입니다. 아, 난 누구누구. 어? 성이 같네요. 어? 어디, 어디 김씨입니까? 어디 권씨입니까? 어디 최씨입니까? 따지고 묻습니다. 따지고 묻습니다. 이렇듯이 우리는 유-, 육신의 혈통도 이렇게 따지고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성경에 보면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 보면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그리스도의 세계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님, 음, 예수님, 예수님이 이제 이 땅에 오시는 그 족보가 쫙 나와요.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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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낳고.
우리는 도무지 모르는 사람들의 이름인데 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이에요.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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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루할 정도로 낳고 낳고 읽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건너뛰고 건너뛰고 읽다 보고 믿음이 자라게 되면 알게 됩니다. 아, 이것은 믿음의 계보를 통해서 예수님이 오신 그 족보, 그 계보를 말씀하시는구나 알게 돼서 정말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너무 소중하다는 것이에요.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믿음을 통해서 그 믿음의 전수를 통해서 계속 와서 예수님이 이 땅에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 믿음, 믿음이 어디서부터 왔느냐? 믿음이 어디서부터? 성경에 말씀하시는 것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됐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자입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시기 전 이전에 벌써 믿음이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 믿음의 조상의 믿음에 따라서 우리가 왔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믿는 내 믿음은 내가 지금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가졌고 내 믿음이 좋아서 내가 뭐 믿음 생활을 하는 게 아니라 그 모든 믿음은 어디에 있어요? 믿음의 조상부터 쭉 그 조상들이 가지고 있는 그 믿음들이라는 거예요. 그 믿음들. 그래서 어, 아브라함이 가졌던 그 믿음, 그것을 내가 알고 믿고 받아들일 때에 나는 믿음의 자손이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자손. 혈육이 아닙니다. 이것은 혈육이 아니라 영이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뜻을 따라서 믿음의 뿌리, 믿음의 족보를 타고 내려오는 그 아브라함부터 내려오는 그 모든 것, 그것을 우리가 알아가고 배워갈 때에 우리는 믿음의 자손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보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어? 이것을 그에게 의로 여기셨다 그랬어요. 믿음, 아브라함의 믿음을 그에게 의로 여기셨다 그랬어요. 그러면 그것이 뭔가? 그것이 그것을 의로 여기셨다. 그것이 뭔가? 우리 지난주에 어, 살펴봤듯이 로마서 사 장 십칠 절 말씀, 어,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 가운데 있게 하시고 어, 확정, 약속의 말씀에 대해서 확실히 말씀하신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 믿음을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이 갖고 있는 믿음은 그 믿음이에요. 흔들리지 않는 믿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그 믿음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삼 장 칠 절 말씀 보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음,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아멘.
아멘.
여러분 안에 믿음이 있습니까?
아멘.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이 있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것이에요. 아멘.
아멘.
우리는 아브라함의 믿음의 자손들이라는 것입니다. 가족도 계보를 따라서, 어, 계보를 따라서, 즉 사업가의 집안은 반드시 사업가가 나옵니다. 학자의 집안은 어쨌든 학자가 나올 확률이 많습니다. 예술가 집안에는요, 또 예술가들이 나옵니다. 의술가 집안에는 또 의술가 나옵니다. 그렇게 그 가족의 족보, 그 계보를 따라서 그 가정이 형성이 되는 것입니다. 영적인 믿음의 자손은 그 믿음의 조상의 믿음을 따라서 우리가 지금 믿음이 형성되는 것이에요. 자연히 생긴 믿음이 아니라 그냥 그 어떻게 하다 보니까 내 믿음이 좋아서 믿음의 사람이 된 게 아니라 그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가졌던 그 믿음이 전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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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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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우리를 구원할 구세주를 기다리며 그들이 가졌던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믿음의 자손으로 세움을 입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님을 잘 믿는 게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따라서 우리가 섬기는 거예요.
아멘.
아브라함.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그 믿음대로 했기 때문에 우리도 그 믿음대로 행한다는 것입니다. 팔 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신 것 같이 성경의 이름은 뭐예요? 어? 아브라함의 복음을 먼저 전파하시고 이방인으로 하여금 그 복음을 믿게 하셨다 그랬어요. 그 복음을 믿게 하셨다. 복음, 우리를 믿음으로 구원하는 그 복음. 돈이 아닙니다. 권력이 아닙니다. 성공이 아닙니다. 세상 것이 아닙니다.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동일한 믿음, 즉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이 어디에? 아브라함으로부터 온 믿음의 조상을 따라서 온 그 믿음을 따라서 우리 조상 누구예요? 아브라함.
아멘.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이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삭개오에도록 삭개오가 구원을 얻었습니다. 예수를 믿고 구원. 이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의 자손, 즉 믿음의 자손은 믿음으로 나아갈 때 자손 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보면 부자와 나사로가 나옵니다. 부자와 나사로. 부자가 음부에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아버지 아브라함이요. 아버지 아브라함. 세 번, 세 번. 아버지. 그도 아브라함의 자손이었어요. 아브라함, 아브라함. 그러니까 아버지, 아버지 나를 좀 음, 시원하게, 내 혀를 시원하게. 근데 어떻게 해요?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 품에 안겨. 여러분, 이걸 보고 우리는 무엇을 깨닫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도 믿음으로 나가지 않으면 음부로 가는 거예요. 음부 안에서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참으로 그 갈증, 그 불구덩이에서 갈증, 혀에 손끝에 물 한 방울만 혀에 적셔달래요. 여러분, 우리는 벌컥벌컥 마, 마셔도 시원할까 말까인데 얼마나 그, 어, 그 목마름의 갈증이 심하면 혀 끝에 이렇게 손가락에 물 한 방울만 딱. 얼마나 얼마나 고통 가운데. 그래서 우리는 아브라함, 아브라함을 믿는 믿음으로 천국. 우리도 동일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하심을 믿고 십자가의 그 구속의 은혜를 믿고 참으로 그 믿음의 후손으로서 그 믿음을 따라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되는 거지. 교회 안에도 많은 믿음의 사람이 있습니다. 많이 믿었다가 또 타락한 사람이 있습니다. 지금도 길을 알지 못해서 헤매는 사람이 있습니다. 복을 어떻게, 하나님의 복을 어떻게 받는지 몰라 헤매. 하나님 어디 계신지 몰라. 동이야 서야 남이야 헤매고 있어. 얼마나 사람이 미련함이 미련. 하나님께서는 성경의 모든 걸 기록해 주셨습니다. 다 제시해 주셨습니다. 이제 그걸 믿기만 하면 우리는 아브라함의 믿음의 자손으로서 하나님이 의로 정하신 그 모든 의를 주신다고 약속하셨는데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위하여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삼 장 구 절 말씀 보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결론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있습니까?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는 것입니다. 내 믿음이 있다고 내 믿음으로 복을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요, 하나님이 보실 때요 바라보십니다.
예수를 주로 시인하는 믿음도 달아보시지만 우리가 참으로 어떤 믿음으로 어? 하나님이 의로 정하신 그 믿음을 달아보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주시는 거지. 그 믿음과 함께 복을 주시는 거지. 함께, 함께. 그의 믿음과 함께 나의 믿음이 형성되고 그의 의와 함께 나의 의가 함께 가는 거예요. 그의 복을 주심같이 나에게 복을 주셔서 우리가 복받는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 그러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참으로 우리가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주님이 주시는 평강과 은혜와 사랑이 우리 삶에 넘쳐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어도 병에 걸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어도 가난하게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어도 실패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어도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주님 나는 왜 주님을 믿는데 이렇게 됩니까? 뭐 즉 그렇게 고난이 올지라도 이 사람이 믿음 가운데 온전히 서 있으면요, 하나님이요 욥과 같이 건지셔서 다시 그 믿음 위에 믿음을 더하시고 축복 위에 축복을 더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에게 고난을 주신 것은 그 고난을 통해서 참으로 믿음을 따라가는 사람으로 세우기 위해서 또한 어? 구세주를 영접하고 주님의 자녀로서의 그 모든 음, 자격과 그 권세와 능력을 갖기 위해서 그 고난을 통과하게 하시는 거예요. 반드시 우리는 그 길을 통해서 왜 나는 그래 불평하고 불만하고 어떻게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럴지라도 안 날지라도 병에 걸릴지라도 이제 주님께서 나를 병 가운데서 구원하시고 또 모든 실패 가운데 가난 가운데서 구원하실 줄을 백 퍼센트 믿는 믿음, 구십구 퍼센트 정금 아니요, 백 퍼센트 믿는 믿음이 될 때에 하나님의 귀한 역사가 우리 삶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아브라함의 자손은요 꼭 물질 축복만 아닙니다. 물질 축복만 아니라 구원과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과 참으로 우리의 생명을 주신, 우리가 어디서 와서 왜 살며 어떻게 가는지 모르는 이 삶을 정립시켜 주시고 알게 하시고 그 시간들을 통해서 고난을 통해서 어려움을 통해서 알게 하시고 이제 믿음의 자손으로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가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우리를 축복하시고 복의 근원 되신 아브라함과 함께 우리를 복된 주님의 자녀로 함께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어, 말씀을 기억하시고 참으로 나 혼자 아니요. 나 혼자. 믿음은요, 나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 가운데라고 말씀하셨어요. 자마 자기만 잘하면 된대, 믿음. 절대 아니요, 여러분. 믿음은 함께 이루어가는 것이고 믿음 가운데서 우리는 날마다 성숙하고 성장하여 주님의 기쁨 되는 그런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이 시간 말씀 기억하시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십니다.